국방뉴스는 이번 한 주간 4편의 특별기획으로 육군 종합정비창의 K9 자주포 성능 개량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K9 자주포는 200일간의 성능 개량과 창 정비를 마치면 다시 야전으로 투입되는데요. 더욱 강해진 K9A1의 성능과 야전 배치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K9A1 명품의 재탄생, 그 마지막 이야기, 조다니엘 기자입니다.
6개월이 넘는 시간 동안 정비와 개량을 거친 K9A1. K9A1 자주포는 야전 운영 효율성과 사용자의 편의를 위한 기능이 대폭 개선됐습니다.
성능 개량은 자동 탄약 장전 장치와 후방물체 감지 장치 등의 첨단 기술을 접목해서 장비의 전투력과 안정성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킨 명품 K9A1 장비로 재탄생시키고 있습니다.
자주포 성능 개량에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포탑 후방 보조 동력 장치의 추가, 별도의 전력을 자주포에 공급하는 장치로 엔진 시동을 걸지 않은 채로 사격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기존 K9의 경우 사격 중 자주포의 배터리 방전을 막기 위해 시동을 주기적으로 걸어줘야 했지만 K9A1의 경우 시동을 걸 필요가 없어 연료 소모를 줄이고 사격 대응 속도는 크게 높였습니다. 이와 함께 차체 전방에는 열상형 방식의 야간 잠망경이 장착됐고 차체 뒤쪽에는 후방 카메라를 장착해 조종수의 편의를 높였습니다. 자동 사격 통제 장치는 텍스트 기반 도스 체계에서 그래픽 기반의 윈도우 체계로 개량됐고 터치 스크린까지 더해졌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기능이 추가된 K9A1. 기존 부품에는 완전 분해 수리 명판과 정비에 참여한 군무원의 이름이 걸린 검사 필증이 붙습니다.
정비 실명제라고 해서 내가 정비한 제품에 대해서 내가 책임을 지겠다는 그 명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했던 장비에 대해서 이름을 걸고 명판을 붙이고 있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전투 장비 도장 직장으로 들어서는 K9A1. K9A1은 야전으로 떠나기 전 도장 공정을 거칩니다. 도장은 전술적 위장을 위한 공정으로 전문 요원이 정해진 도면에 따라 색을 채웁니다. 쉬워 보일 수 있는 공정이지만 정해진 도장 규칙과 높은 작업 강도로 난이도가 있는 공정입니다.
사람이 손으로 도면을 보면서 직접 하나하나 일일이 작업을 실시합니다. 숙련자는 한 이틀 정도 걸리고요. 그리고 비숙련자는 한 2.5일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 도장을 시작하면서 한 3개월 정도는 연습도 많이 하고 그리고 실패도 많이 해서 말린 다음에 다시 갈고 다시 재작업을 여러 번 실시했습니다.
모든 준비를 마친 K9A1. 200일간의 공정을 뒤로한 채 발걸음을 옮깁니다. 크레인이 동원돼 47톤의 자주포를 기차에 올리고 자주포를 고정하는 작업이 이어집니다. 야지를 누볐던 12년이라는 세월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완전히 새로운 모습. 이곳 정비요원의 땀방울이 만들어낸 명품 자주포는 한층 강력해진 성능으로 대한민국을 지키게 됩니다.
약 6개월 동안 혼신과 정성을 들여 정비를 해서 그런지 내 자식을 떠나보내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정비한 장비가 국민의 재산과 생명을 지킨다는 사명감과 자부심으로 다시 또 새로운 정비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정비창의 문이 열리고 열차에 실려 야전으로 향하는 K9A1. 정비 요원들의 마지막 경례로 200일간의 공정은 마침표를 찍습니다. 세계가 인정한 최고의 자주포. 또 이를 완벽히 정비하는 육군 종합정비창의 기술력. K9A1 명품 자주포의 화려한 수식 이면에는 명품 정비를 이끌어가는 명품 장인이 있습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